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복된 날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기도로 또 성령으로 충만한 복된 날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119편 145절에서 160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고난 속에서 승리할 수 있는 이유, 고난 속에서 승리할 수 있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신앙생활할 때 찾아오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습니다. 가정의 문제, 또 자녀의 문제, 또 질병의 문제, 또는 인간관계의 문제, 여러 가지 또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찾아오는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성도들이 그런 문제들을 만날 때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은 문제가 찾아올 때 어떻게 하십니까? 아마 오늘 이 새벽에 오신 분들은 아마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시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시는 분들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도 목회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은 아마 기도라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어려운 일이 찾아올 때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무조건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또 하나님 앞에 아뢰는 것이죠. 오늘 시편의 시인도 마찬가지로 어려움이 찾아올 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45절 46절 말씀을 보시면은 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었사오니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리이다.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지키리이다. 시인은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해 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문제가 생길 때마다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을 고백할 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는 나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주님은 나의 구주가 되십니다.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You are my savior, you are my Lord라고 하잖아요. 이 로드라는 뜻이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분이 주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 앞에 다 내어 맡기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인 것이죠. 오늘 시인도 그렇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있습니다. 시편 119편 147, 148절도 보시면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 위해서 새벽에 눈을 떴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147절, 148절 말 보세요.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라싸우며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시인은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네, 이 모습 속에서 우리 시인의 승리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어요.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첫 번째 비결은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성경의 곳곳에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고, 내게 찾아와서 기도하라고 주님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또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고 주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둘째로 오늘 믿음의 성도들이 어려움을 만날 때 또 어떻게 해야 되느냐? 두 번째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자, 150절하고 151절 말씀을 보세요. 악을 따르는 자들이 가까이 왔사오니 그들은 주의 법에서 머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가까이 계시오니 주의 모든 계명들은 진리니이다. 우리 하나님께서 가까이 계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이 가까이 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는 우리 하나님이 가까이 계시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인들은 하나님의 법에서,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지만 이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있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어려움이 찾아오고 위기가 찾아올 때마다 우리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문제가 해결되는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그 두려움이 사라지는데, 우리가 왜 두려움과 어려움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까? 그것은 나 혼자 있기 때문에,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문제의 그 압박감 때문에 우리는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가 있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런 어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내 가까이에 계신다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153절도 보세요. 나의 고난을 보시고 나를 건지소서. 내가 주의 율법을 잊지 아니함이다. 시인은 지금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나의 고난을 지켜보고 계신다, 나를 건져달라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 가까이 계신 하나님을 날마다 우리 마음에 모시고 우리 주님과 동행할 때 우리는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오늘 말씀 속에서 또 우리가 세 번째로 위기 상황 속에서 어려움을 만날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신다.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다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154절 156절 말씀을 보세요. 주께서 나를 변호하시고 나를 구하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리소서. 구원이 악인들에게서 멀어짐은 그들이 주의 율례를 구하지 아니함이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이 많으오니 주의 규례들에 따라 나를 살리소서. 우리의 믿음의 성도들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분명히 가져야 될 자세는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다. 우리를 도우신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를 지키신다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이죠. 주께서 변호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구원을 간절히 시인은 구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구원의 은혜를 부어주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도 해결해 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159절 160절 말씀도 보세요. 내가 주의 법도들을 사랑함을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주의 말씀의 강령은 진리오니 주의 의로운 모든 규례들은 영원하리이다. 시인은 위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한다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고 있는 시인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시인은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지지만 시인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겠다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 이 새벽에 또 기도하러 오신 거 아니겠습니까? 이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의지하면 우리 구원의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진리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로해 주시고 도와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려움을 만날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인생이 불완전하고 연약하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하나님, 우리의 영원한 생명이 되시는 하나님, 우리의 진리의 생명, 진리의 말씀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붙들고 우리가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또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